안녕하세요. 정관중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 색채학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 색채학은 색에 대한 기능과 성질에 대해서 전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토대로 미술 작품 속에서는 색채학이 어떻게 유용하게 접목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선생님이 수업 시작하기 전에 매번 하는 말이죠. 본 영상물은 교육적인 목적으로 제작된 것이므로 무단 복제나 배포는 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는요, 세 가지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색채학에 대한 이론 수업을 통해서 빛과 색의 원리를 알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색의 기능과 활용을 이해하고 그림 속에서 색의 활용을 찾아볼 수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색의 대비에 따라 변화하는 느낌에 대해 이야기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오늘 학습 내용에 맞춰서 생각 열기부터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습의 의미로 색의 삼속성을 잠시 살펴보고 갈 텐데요. 우리 가시광선의 그 프리즘을 통과하게 되면 빛의 파장에 따라서 우리가 알고 있는 무지개의 색깔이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 이러한 색은 세 가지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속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색의 삼속성에서 전 시간에 우리가 배웠었죠. 먼저 색상, 그리고 명도, 그리고 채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 색상은 그 색이 가지는 고유한 성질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면 빨강색이 빨강인 이유, 그리고 청록색이 청록인 이유, 이렇게 고유의 성질, 고유의 색을 가지는 것을 색상이라고 하죠. 그러면 흰색이나 검정도 색상이 될까요? 물론 안 됩니다. 흰색이나 검정색은요, 명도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명도는요, 색의 밝고 어두운 정도를 명도라고 했습니다. 이런 명암을 나타낸 도표, 그것이 바로 명도 단계고요. 명도는 흰색부터 검정색에 이르기까지 회색이 밝은 회색, 중간 회색, 어두운 회색, 변화하는 총 11개의 단계를 명도 11단계라고 한다고 전 시간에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한 가지가 남아있네요. 채도인데 색의 맑고 탁한 정도를 채도라고 했습니다. 아마 명도와 채도가 많이 헷갈려요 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채도는요, 색상이 명도 축으로 가는 그 단계에서 색이 얼마나 선명하냐, 얼마나 원색에 가까운 색상에 가까우냐, 아니면 얼마나 명도에만 가까우냐, 그 단계를 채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색상과 명도 사이에서 색의 변화하는 단계를 채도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색의 맑고 탁한 정도이죠. 그래서 색의 삼속성은 색상, 명도, 채도 이렇게 세 가지의 속성을 가진다고 전 시간에 우리가 학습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생각해 볼 건데요. 자, 이러한 색이 어떻게 그림에 잘 활용되고 있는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자, 지금 선생님이 도판에 제시해온 작품은 우리 금성출판사에는 나와 있지 않아서 선생님이 네이버에서 저 이미지 출처를 밝히고 위에 올려놨는데요. 이 작가는 러시아 출신의 미국 작가입니다. 마크 로스코라고 해서 색면 추상화의 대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색을 그 캔버스에 계속해서 펴서 바르면서 그 색이 주는 느낌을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게 색면 추상화인데요. 젊을 때는 굉장히 밝은 색상을 유용하게 많이 표현을 했었고요. 나이가 들면서 점차 우울증이 와가지고 전체적인 색상이 어두워졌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스코의 작품에서도 볼 수 있듯이 색이라는 게 우리에게 전체적인 그 미술 작품의 느낌을, 전체 분위기와 작품의 의도를 이렇게 바로 전달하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특히 19세기에 이르게 되면 화가들이 빛의 변화에 따라 사물의 색채가 달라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관심이 그림에 표현되는데요. 제일 먼저 그게 시작된 게 자연주의 화가들이 밖에 나가서 야외 사생을 하면서 직접 보고 그리면서 시작되게 되죠. 그러면서 인상파나 신인상파 또는 후기인상파, 색면추상, 표현주의 등으로 계열을 거치면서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 그 미술 작품 속에서 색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어떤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가 다 같이 한번 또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작품은요, 휘슬러의 작품입니다. 녹턴이라는 그 음악이죠. 음악을 듣고 파란색과 은색으로 그 패널에다가 유화물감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작가의 녹턴 연작 중에 하나입니다. 연작이라는 것은 하나의 제목으로 여러 개의 작품을 표현하는 것을 연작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 원래 청록색 달빛의 하모니라는 이름으로 불렸는데요. 1872년에 이 그림을 구입한 선박왕 레이랜드라는 사람이 템스강 풍경을 묘사한 이 그림에 녹턴이라는 제목을 추천하게 됩니다. 그래서 휘슬러는 음악과 유사한 느낌을 암시하던 녹턴, 즉 밤 시간을 위한 소곡을 음악에서 녹턴이라고 하죠. 이 녹턴이 마음에 들어서 녹턴이라는 이름으로 또 연작을 만들게 되는 거죠. 당시에는 미완성 같다는 그 혹평을 듣기도 했지만 예술을 위한 예술을 표방했던 휘슬러에게는 대상의 실제적인 표현보다는 이미지의 느낌을 훨씬 더 중요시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푸른색에서 주는 이 영감과 서정적인 느낌이 작품의 제목과 굉장히 잘 어우러지는 그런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 보여주는 이 작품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신인상주의의 쇠라라는 작가의 작품입니다. 그랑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라는 작품인데 굉장히 사실적으로 그린 것 같은데 사실적이지 않은 좀 애매모호한 느낌의 작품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색을 입힐 때 그냥 색을 칠하는 게 아니라 색점을 하나하나 다 찍어가지고 그 색점이 멀리서 봤을 때 그 중간색으로 조화를 이루는 중간 혼합의, 즉 병치 혼합을 보여주는 이런 그 작품 표현 방법으로 표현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도안적이면서도 몽환적이면서도 신비로운 느낌을 주는 게 이 쇠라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현대 도시 생활의 단면을 묘사한 그림인데요. 작가는 세심한 구성과 단순화된 기하학적인 형태가 강조된 작품을 그리기 위해서 50점 이상의 예비 스케치와 드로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들어간 작품인 거죠. 그래서 제작적인 측면에서 이 그림은 매우 혁신적이고요. 당시에, 그러니까 1800년대거든요. 1800년대 후기에 만들어진 당시 작품으로는 색이 캔버스가 아니라 시각에서 혼합될 때 더 빛나는 효과를 낸다고 주장했던 루드의 영향을 받아서 표현된 것입니다. 그래서 균일한 순색의 점으로 뒤덮는 점묘법을 원작으로 표현을 했고 이 점묘법 자체가 우리가 색의 혼합, 중간 혼합에서 배웠던 병치 혼합인 겁니다. 근데 쇠라는 근대적인 삶을 고대 그리스의 프리즈 양식으로 또 보여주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의도적으로 인물들에게 이름이 없는 익명성이랑 역사와의 영원함과 엄숙함을 일부러 부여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쇠라는 이렇게 열심히 점 찍다가 말년에 실명까지 오게 되죠. 그래서 화가들이 작품을 위해서 정말 그 혼을 불태우고 작품을 완성한다는 그런 예를 보여준 작품이기도 합니다. 자, 이 작품은요, 자연에 내재한 영적 에너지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는데, 라이프의 작품입니다. 꽃가루라는 송화가루를 이용한 작품인데요. 라이프는 꽃가루, 우유, 돌, 밀랍 등의 혼합재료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재료로 자연에 내재한 영적인 에너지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던 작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형태를 형상화하기보다는 비정형의, 그러니까 형태는 없지만 우리에게 그 심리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했었고요. 자연과학 너머의 다른 세계, 즉 영적인 초월적인 세계를 표현하고자 했고, 인간과 물질을 최소화하면서 자연이 지닌 천연의 색을 그대로 보여주려고 했기 때문에 송화가루를 이용해서, 송화가루가 뭐냐면요, 그 송진입니다. 그 소나무에서 그 봄에 노란 가루 날리는 거 있죠. 그게 바로 송진이고 송화가루입니다. 그 가루들을 가지고 그대로 안착시켜 가지고 표현을 한 겁니다. 색을 칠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주의 모든 현상이나 전체를 위한 하나의 부분들이 미세한 꽃가루를 이루는 그 꽃가루로 이를 상징하고 또 표현하는 또 하나의 소재로 이렇게 활용을 한 거죠. 그래서 현대 작가들 중에는 그림을 그리되 색을 안료로 쓰지 않고 원래 가지고 있는 재료의 색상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이 작품은 우리가 사실 그 누구나 알고 있는 작품이죠. 그 모네의 그 인상주의 대가인 그 모네의 작품인데요. 모네가 그림을 그릴 때 한 곳에서 풍경을 그릴 때 한 번만 그리지를 않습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대기의 그 빛의 색을 갖다가 담기 위해서 한 곳에서 여러 번, 여러 날, 여러 시간을 그림으로 옮기게 되죠. 그 연작 중에 하나인데요. 루앙 대성당이라는 그 대성당의 입구를 표현한 것인데 서쪽 정면입니다. 그래서 햇빛이 비칠 때 또 날씨가 다를 때 계속해서 다른 모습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근데 이 루앙 대성당을 그린 일련의 그림들이 모네가 시골 성당을 비추는 햇빛의 효과를 관찰해가지고 그린 거고요. 모네는 1894년경에 다른 일간과 다른 계절에서 같은 대상을 그렸을 때 태양의 위치에 따라 또 계절의 차이에 따라 또 색이 변화한다는 것을 또 이렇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1892년에 루앙 대성당 건너편에 있는 포목점 위층에서 작업실을 마련해 놓고 아예 그곳에서 2월부터 4월까지 2달 동안 수많은 작품을 같은 장소에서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는 조금 떨어진 다른 방에서 또 작업하기도 하고요. 그런 식으로 매우 가까운 거리에 시점을 두고 또 비스듬한 구도로 성당의 남서쪽 장면도 그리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시시각각 변화하는 그 빛에 따라서 색은 어떻게 우리의 눈에 다르게 보이게 되는가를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었고요. 이런 인상주의 작품으로 인해서 현대미술이 또 하나의 다른 장을 또 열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자, 이 작품은요, 고갱의 작품이죠. 우리 후기 인상주의의 3대 거장을 말하자 하면 바로 고갱, 고흐, 그리고 세잔 이렇게 세 명의 작가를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고갱은 고흐와 함께 다양한 일화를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말년에 이렇게 그랑자트, 아, 저, 말년에 저 하와이의 제도에 있는 그 섬으로 떠나서 그 안에서 그 자신만의 독자적인 그 화풍을 완성하고 이렇게 그 생을 마감한 그런 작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고갱이 설교 후에 환영이라는 작품으로 만든 것인데요. 브르타뉴 여성들이 지금 막 야곱과 천사의 싸움에 관한 이야기 설교를 듣고 그 모습을 풍경과 함께 사람들이 상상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선상에 위치한 나무가 그림의 주제를 나누고 있고요. 사선의 위쪽으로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야곱과 천사의 싸움이 형상화되어 있고 그 아랫부분에 흰 모자를 쓴 여인들이 어두운 옷을 입고 세속적인 세계를 상징하면서 환영을 나타내는 붉은 색채와 대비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고갱 같은 경우에는요, 작품의 가장 큰 특징 하나를 이야기해라 한다면은 원색을 굉장히 과감하게 표현합니다. 오히려 형태보다는 색에 대해서 주안점을 두고 작품을 연구했었기 때문에 색채에 굉장히 심도 있는 표현이 그리고 굉장히 강렬한 표현이 많이 이루어진 작가이기도 하죠. 그래서 색이 주는 사람에게 색이 전달하는 그 느낌에 대해서 그 인상을 그대로 보여주는 작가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앞에 우리가 미술 작품을 통해서 그 색의 변화와 색이 주는 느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다면 이번에는 계절에 따른 색의 변화를 한번 볼 텐데요. 지금 보여주는 작품들은 컬러 패션 연구소에서 이미지를 그 출처를 가지고 온 것이고요. 이렇게 유사한 또는 다양한 색깔이 같은 명도, 같은 채도로 놓였을 때 어떤 느낌인지를 또 이것이 상징하는 계절은 어떤 계절에 어울릴지를 한번 살펴보게 되는 거죠.
자, 앞전에 본 그 패턴과는 또 다르죠. 앞전에 본 색상에서는 약간의 봄을 느낄 수 있었다면 지금 보여지는 이 색상들은 늦봄 또는 초여름을 느끼게 하는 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패턴 같은 경우에는, 이 색상들 같은 경우에는 앞에 봄, 여름을 상징했다면 이번에는 조금 가을에 가까운 색이 아닐까 싶네요. 자, 그러면 이런 색을 가지고 우리 학생들은 어떻게 그 계절에 맞는 색상을 표현할 수 있는가 해서 한번 실습을 해본 예시 작품들인데요. 이 작품들은 학생들 작품으로서 저작권이 여기 그 본교 그 학생들에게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단으로 도용하면 안 됩니다. 자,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요, 잡지책에서 보여지는 여러 가지 색상을 오려가지고 봄에 또는 여름에 또는 가을에 또는 겨울에 알맞은 색상을 한번 나열을 해본 겁니다. 자, 지금 이 작품도 마찬가지인데요. 좀 전에 작품들처럼 각각 계절에 알맞은 색상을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글을 적고 그 글자 속에다가 같이 한번 표현을 한 겁니다. 마찬가지죠. 각각 계절에 따라서 그 유사한 느낌의 그 계절의 색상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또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자, 계절 색상을 찾을 때 이렇게 한 톤 낮은 파스텔 톤이라고 하죠. 쉽게 그 명도와 그 채도가 그 명도가 그 높고, 그러니까 색상이 밝고 채도는 조금 원색에 가까운 이런 따뜻한 느낌의 색상으로 표현을 해보기도 또 했고요. 자, 이 작품도 마찬가지 각각 계절에 따라서 색상을 나열해 본 그 학생 작품입니다. 자, 요거는요, 조금 더 재밌죠? 우리가 알고 있는 캐릭터 이미지에다가 각각의 계절의 유사 색상을 또 이렇게 색지를 또 붙여가지고 그 캘리그라피와 함께 표현을 한 작품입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이 작품 또한 가을, 겨울 작품을 보면 아예 그 패션 소품을 그냥 오려서 붙였죠. 그래서 생활용품 속에서 우리가 계절을 찾아볼 수도 있더라 하는 거를 이렇게 또 표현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요, 이렇게 사람의 형상으로 이렇게 그 각각 계절 또는 각각 색상을 또 나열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친구는 아예 퍼즐로 이렇게 표현을 또 해봤습니다.
자, 마찬가지 이 친구도요. 우리가 그 실생활에서 볼 수 있는 그 일반적인 소품이나 패브릭 소재, 그러니까 천이나 이런 패브릭들의 그 사진 이미지를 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이렇게 나열하면서 표현을 한 겁니다. 이 친구는요, 마찬가지 계절을 표현을 했는데요. 또 조금 다른 느낌으로 또 보여지죠. 여러 가지 과일로도 이렇게 색상을 계절별로 표현이 가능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의 마무리로 형성평가를 해볼 텐데요. 형성평가의 정답은 비밀 댓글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문제는요, 색에 대한 느낌으로 바르지 않는 것, 틀린 것을 고르는 겁니다. 보기 1번, 밝은 색은 가벼운 느낌을 준다. 보기 2번, 어두운 색은 무거운 느낌을 준다. 보기 3번, 푸른색 계열은 차가운 느낌을 준다. 보기 4번, 붉은색 계열은 따뜻한 느낌을 준다. 보기 5번입니다. 밝고 따뜻한 색은 후퇴하거나 수축되어 보인다. 자, 여기서 정답은 한 가지입니다. 정답을 찾아서 비밀 댓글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이렇게 색채학 수업을 그림과 그리고 학생들의 그 작품으로 한번 색의 느낌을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